아가 춥니?
네? 에이, 이게 시골 그거죠, 뭐. 네. <laughs> 가자. 지호, 손 잡고, 그렇지, 잡고, 그렇지. 지호, 가자! 알겠어요. 나중에 다시 할게요. 네. 다이아 같이 타자, 이리 와. 왜? 지호 혼자 무섭대, 같이 타줘.
어디서 오셨어요?
저희 수아리에서 왔어요.
아, 수아리 가까운 데 사시네.
네. 네.
언니로
이리 와.
언니 동생인가 보네.
으이짜. 자, 언니 손 잡고. 손 잡고 갑니다. 출발.
빠이빠이.
달려, 달려.
내가 얼음 토끼하고.
<laughs> 재밌지? 어, 무서워. 야, 이렇게. 돌아앉자. 응. 아우, 안 부서지나?
어디서 오셨어요?
홍천.
아, 홍천에서 일부러 오셨어요?
예.
<laughs> 개구리 축제 한다니까 일부러 오셨네.
예, 예.
아, 개구리 고기 없어 어떻게 이랬는데?
그 개구리는 모형만 보면 모형 있어요.
<laughs> 예, 예. 엄청 큰 게 있죠. <laughs> 재밌게 노세요.
감사합니다.
예. 아.
아, 힘들어.
예, 재밌어요?
아, 재밌어요. 너무 오랜만에 타가지고. 아, 처음 타요, 처음.
예, 처음 탔는데 잘 타시네.
아, 아닙니다.
야, 이다 콤보 같이 타자. 가자. 으이차. 자, 네가 해라.